어, 안녕하세요. 엠제이티비 고민상담소 김민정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가-, 경력 단절된 선생님들의 재취업 왜 어렵지라는 내용으로 주제를 다뤄보았는데요. 어, 어제도 사실은 그 경력 단절된, 십 년 경력 단절된 치과위생사 선생님하고 통화를 하면서 제가 그 전에 이제 주제 선정을 하면서 고민했었는데 어제 확고하게 이 주제로 저희가 결정을 제가 했습니다. 아, 여기 주제에 맞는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이 채팅창에 또 써주시면은 제가 그 내용들을 보면서 선생님들하고 같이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조금 여기 들어와 계신 호빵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삼 분 치과 선생님 안녕하세요. 음, 여러분들께서 저, 제가 매주 이런 시간을 가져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서로 소통하는 시간을 갖게 되어서 여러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김경숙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이 경력 단절자에 대한 그 내용들을 다룬 이유도 제가 이미 오십사 세잖아요. 이제 제가 만약에 은퇴를 하고 제 사업을 다 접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했을 때, 아, 그럼 나는 어디를 취업해야 되지? 막 이런 고민을 최근에 제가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어, 그 바로 이 주 전에 제가 모든 사업을 접었을 때 나는 그러면 무슨 일을 해야 하지? 어디 취업해야 하지? 이런 고민을 한 적이 있었는데, 어, 그런 고민을 하면서 제가 느꼈던 게 내가 오십사 세인데 치과위생사로서 이 직업을 계속 가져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좀 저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전에 이 경력 단절된 선생님들을 이제 교육을 하는 그런 이제 기회가 저한테도 있었어요. 그게 벌써 십 년이 넘었습니다. 근데 이런 경력 단절된 선생님들의 그, 그쵸. 오십이 되시니까 고민이 많이 되시죠. 그래서 경력 단절된 치과위생사라는 전문 직업인을 가진 이 전문가들이 왜 치과에 취업을 하지 못할까? 아, 이런 고민들이 되게 많이 이제 저도 생겼었는데, 어제 저 후배랑, 이제 학교 후배는 아니지만 같이 이런 일들을 뭐 협회 일도 열심히 같이 하고 했던 후배가 아주 큰, 여러분들이 이름만 대면 아는 큰 종합병원에 다녔어요. 그리고 되게 오랫동안 일을 했고, 근데 아이, 결혼을 너무 늦게 하면서 아이를 출산하고 아이에게 집중하기 위해서 일을 잠깐 멈추고 그리고 십 년을 쉬고 이제 아이가 어느 정도 고-, 초등학교 졸업하고 어느 정도 이제 안정화가 돼서 본인이 취업 전선에 뛰어들려고 지금 벌써 한 일 년 정도 엄청 이력서 내고 고-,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제 고민 고민하다가 어제 한 얘기는, 아, 기구 닦는 감염관리를 담당하는 직원으로 취업해야겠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가 갖고 있는 업력이나 그 다음에 본인이 하고 있는 능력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이제 사실 더 많은 일을 전문가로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이 이제 완전히 포기를 한 단계죠. 근데 그게 포기가 아니었어요. 이제 그 친구의 말은, 어, 그게 포기가 아니고, 어, 그거로부터 본인을 그 치과인들에게 그 감염관리 일을 하는 거로부터, 어, 그 치과인들에게 본인에 대해서 본인을 이제 아, 잘 알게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본인의 인성이라든지 업무에 대한 열정, 그다음 본인이 어떤 일을 대하는 태도, 이런 것들을 먼저 보여주면 그 다음 업무들이 쉬워지지 않을까? 그러면 그 다음 업무는 뭐야? 그랬더니, 아, 내가 그래도 이십 년을 넘게 스케일링이라는 가장 우리가 학교에서 배운 기본되는 일이니까 그 일을 해보면 또 그 일을 또 잘하고 고객도 만족하면 내가 안 아픈 스케일링을 정말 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아, 그런 걸로 또 고객에게 또 만족도를 높이게 되면 직원, 원장, 환자에게 다 만족을 주게 되면 내가 또 그 업무들을 내 전문직을 살리면서 업무를 수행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이런 얘기를 이제 서로 해가면서 이제 결론은 결국엔 재취업자는 취업이 어렵다. 이런 얘기가 이제 결론이 됐어요. 그러면서 제가 인터넷을 막 뒤져보니까 이제 치과의사협회도, 대한치과의사협회도 결국에는 경력 단절자들이나 아니면 이런 구인구직에 대한 어려움을 계속 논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전부터 제가 이제 생각했던 부분은 이 구인구직의 연령대가 어디냐예요. 정말로 이 나, 일을 찾고자 하는 나이 많으신 선생님들은 무척 많고, 특히 이제 저 엠제이티비를 운영하는 유튜버로서 그 엠제이티비에도 많은 선생님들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그 댓글 중에 하나가 그런 내용이셨어요. 그러니까 어떤 내용이냐면, 아, 내가 일을 쉬다가 아이를 키우거나 그런 이유로 잠깐 쉬다가 직장을 찾아서 나가게 되는데 저희 지금 유튜브 채널이 너무 도움이 된다. 너무 감사하다. 이런 내용들이 많아요. 그런 걸 보면서 저도 뿌듯하기도 하고 한편으로, 그리고 또 후배들은 지금 이미 임상에 일을 하고 있는 치과위생사 후배들은 또 그때그때 일어나는 어떤 문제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찍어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얘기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런 걸 보면 지금 어떻게 보면 다시 일을 재도전하는 그 재취업하는 그 경력자 선생님들께서 두려움, 일에 대한 두려움은 있는데 세상은 치과계가 많이 바뀌었다라고 생각들을 하세요. 어, 근데 사실은 치과는 그렇게 많이 바뀌지 않았어요. 음. 김교욱 선생님께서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경력자는 재취업이 너무 힘들어요. 실력이 있어도 취업문이 너무 좋아요. 이유가 뭘까요? 라고 하셨는데, 저는 두 가지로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그 첫 번째는 치과 의사 선생님들이 사실은 그 재취업하는 저만 봐도 오십사 세잖아요. 저보다 원장님이 나이 드신 분들보다는 나이가 어린 원장님들이 사실은 더 열심히 업무 일을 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어, 그런, 그런 경우가 좀 많죠. 그래서 치과 의사 선생님이 나이가 어려, 본인 이제 채용하려고 하는 분보다 어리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쉽사리 대화가 잘 통하지 않을 것 같고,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쉽사리 채용을 못하는 경우도 있고, 또는 치과에 일하는 치과 위생사 선생님들이나 그 외에 그런 업무를 하는 분들이 본인보다 나이 많은 이제 직원을 지금 다시 신입으로 뽑는다라는 게 부담스러운 이 두 가지 생각이 좀 있었어요. 근데 사실 지금 너무 풀타임에 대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런 두려움이 있잖아요. 근데 이런 분들을 좀 파트타임으로 조금씩 조금씩 같이 근무를 해보면서 서로 어떤 인간적 관계나 아니면 업무적 관계를 좀 맞춰나가면서 이런 분들을 채용해 보는 것도 좋은데, 이미 서류 심사에서 이런 나이나 이런 것들이 걸림돌이 돼가지고 거기서 이미 제껴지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콩콩땅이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도 지금 저희한테 질문을 해주셨는데 저도 고민 상담하고 싶어서 이제 알람 해놓고 들어오셨다고 하셨습니다. 이 년 정도 첫 직장에서 근무하고 지금 근무한 이 년보다 경력 단절이 이미 이제 사 년, 경력 단절 사 년 후 지금 재취업 준비 중인데 업무적인 부분은 당연히 제가 더 노력해야 하지만 다들 나이 많은 후배가 불편해할까 봐 너무 걱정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네, 그쵸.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미 이제 집, 근데 그거는 이제 선생님께서 생각하는 이제 불편할까 봐에 너무 걱정이 있는 건데, 이런 걱정하는 선생님들이 병원에 들어가시면 그 후배들을 이미 배려하는 마음이 있으신데 그 후배들이 오히려 더 선택, 오히려 더 혜택을 받는 거 아닐까요? 근데 이런, 이런 걱정을 안 할까 봐 그 병원들이 더 걱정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미 선생님께서는, 콩콩땅이 선생님은 이미 후배가 불편할까 봐 걱정된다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사실 후배가 걱정될 이유도 없어요. 들어가셔서 어차피 그 병원이 요구하는 업무 부분을 수행하실 거고, 그 다음에 인간 대 인간으로 내가 미-, 지금 경력은 선배이고 나이는 좀 많지만 그래도 나보다 이 업력이 더 많은 후배가 있다면 사실은 서로 존중해야죠. 네네. 그리고 그 사람이 이 병원에서 실장이라면 그 실장이 나에게 요구하는 게 뭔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선생님께서 그 업무 영역을 또 잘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이제 걱정을 또 이미 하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미 인간관계에서 이미 동료를 생각하는 분이어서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 않을까 봐 병원들은 걱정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처음 업무를 시작하실 때 이제 풀근무를 원하는 병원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서서히 스며들면서 선생님들의 그 능력이나 이런 것들을 보여주시고, 또한 선생님들이 지금 두려워하는 이제 두려워한 부분들을 서서히 일을 하시면서 자신감도 회복하시는 게 저는 여러분들한테 좀 추천하고 싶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스케일링 전담을 하는 인력을 뽑는 그런 업무를 들어가시거나 그 외에 이제 부분적인 업무를 뽑는 부분들을 조금 차츰차츰 하시면서 어, 내가 가고 싶었던 병원이 그런 업무를 채용하려고 한다면 빨리 이력서를 내시고 그런 얘기들을 하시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선생님, 콩콩땅이 선생님께서 너무 위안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저, 저도 만약에 이 나이에 어딘가를 취업을 한다면 좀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혹시 나를 무서워하진 않을까? 너무 나이가 많아서 내가 뭘 시킬까 봐 두려워하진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겠지만 사실은 그 병원이 나에게 요구하는 업무에 대해서 정확히 파악하고 그 업무를 이제 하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좀 많이들 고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했던 부분들은 요즘은 병원들이 감염관리에 대해서 엄청 신경들을 많이 쓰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력이 단절됐다가 뭔가 취업을 하고 싶으실 때 이런 감염관리 파트를 본인이 담당을 하겠다라고 해서 아예 그 영역을 철저하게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진료실로 역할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는 형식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케일링 영역에서는 이미 선생님들께서 많은 환자를 봐 오셨었기 때문에 저 잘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의사 선생님들도 되게 많이 고민들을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경력을 단절한 선생님들도 고민들이 많으셨었는데, 그때 제가 경력 단절된 선생님들께 여쭤봤을 때는 동료와의 관계나 치과, 그 치과가 일하는 진료의 질적인 부분이나 그 다음에 일에 대한 두려움, 그 다음에 육아 이런 문제 때문에 본인들이 이제 취업을 좀 경력이 단절됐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이 쉬었다가 나오려고 하니까 이런 업무적인 두려움이 또 생긴다. 그러니까 너무 많이 치과계가 바뀌었을까 봐 이런 걱정이 된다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사실은 기본을 정확하게 알면 그걸 응용하는 거예요, 치과는. 예를 들어서 impression을 예를 들게요. Impression은 예전에는 인상재라는 도구로 인상을 떴음, 채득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은 병원들이 디지털화 돼 가고 있어서 그 인상을 뜨던 것들을 결국에 우리는 그 스캐너, 디지털 스캐너를 이용해서 본을 뜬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스캐너는 특히 기기니까 그 장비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세요. 아무래도 컴퓨터 워크이 조금 쉽지 않으신 분들은 이걸 모니터를 켜고 그 다음에 그 안에 프로그램을 써서 그 다음에 또 구강 내에서 스캐너를 또 써야 되고, 이런 순차적인 업무들에 대한 순서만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또 열심히 훈련하고 연습을 하면 안 되는 건 없어요. 근데 처음 해보지기, 해보지도 않고 처음부터 포기를 한다면 더 앞으로 나갈 수 없어요. 그래서 저는 어떤 어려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계속 반복적인 훈련을 하면 안 될 건 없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원장님의 입장에서도 있어요. 왜냐하면 경력을 단절됐던 분들의 이 경력을 어떻게 인정해 줄 수는 없고, 그렇다 그러면 인정을 해줘야 된다면 급여로 그 부분을 채워줘야 되는데, 그렇다 그러면 급여 부분이 또 의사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력자지만 재취업을 하시고자 하는 분들이라면 제일 의사 선생님들께서 걱정하시는 거는 업무의 숙련도이기도 하지만, 두 번째는 우리 병원에서 이분들에게 어떻게 이 고용에 대한 비용, 그러니까 급여를 어떻게 책정, 책정을 해야 할까, 지금 기존에 있는 직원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또 걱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걱정, 이 걱정을 이제 저희가 이런 경력 단절 교육을 할 때 저희도 많이 이제 취업을 시키는 입장에서 걱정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재취업을 하려고 하는 선생님들하고 많이들 이런 부분을 논의를 해서 이제 최대한 신입은 아니지만 한 삼 년 차, 만약 경력이 십 년이셨던 분인데 지금 또 십 년을 쉬었다. 그런다 그러면, 아, 그러면 적어도 요 정도 급여는 인정하실 수 있으세요? 라고 생각했던 게 삼 년 차 급여였는데요. 그 삼 년 차 급여를 지금 받고 쭉 받으라는 게 아니라 삼 년 차 급여에 대한 것을 맨 처음에 수긍을 하시고 제안을 하고 원장님께, 그리고 육 개월 후 그 다음에 본인과 일을 해보시고 그 이후에 급여 조정을 다시 하는 게 어떻겠냐라는 이런 식의 어떤 그 경력 단절에서 다시 재취업하시려는 선생님들께 저희가 조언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그렇게 해서 여러 선생님들이 그때 당시에 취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력 단절하신 선생님들이 두려워하실 거는 이런 관계, 인간관계, 그 다음에 업무, 뭐 이런 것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것도 또 해봐야 아는 문제죠. 그래서 어, 그런 걱정만 하지 마시고 일단 취업 전선에 뛰어드시라고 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치과의사 선생님들께도, 원장님들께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이 우리 병원에 왔을 때 혹시 어떤 문제를 내 말을 안 듣는 건 아닐지, 아니면 나하고의 협업이 잘 안 되는 건 아닐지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실 때가 있으신데, 사실은 오히려 더, 어, 커뮤니케이션에 더 능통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분들이. 근데 이 커뮤니케이션이 직원과의 커뮤니케이션도 있고 본인, 의사 선생님과의 커뮤니케이션도 있을 수 있어서 사실은 나이 어린 직원들의 중재자의 역할을 하는 분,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나이 많으신 분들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제 이렇게 채용을 해서 이, 이런 어떤 징검다리의 역할을 하는 것도 되게 좋고요. 또는 환자들에게도 좋죠. 아무래도 환자를 보는 대하는 방법이나 그다음에 스킬적인 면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 좋지 않을까요? 숙련, 이게 수영하고 같잖아요. 지금은 수영을 안 하고 있지만 그 물에 들어가서 조그만 이삼십 분 워밍업을 하면 다시 원래 수영하던 그 패턴을 찾잖아요. 그래서 이 경력자들도 분명히 그러시, 그러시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조금 자신감을 갖고 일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고, 그리고 본인이 혼자서 누군가로부터 이제 약간 그런 제어받지 않는 상황들을 조금 만들어서 업무도 수행할 수 있게 본인이 홀로 성장할 수 있게 조금 만들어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러다 보면 환자로부터 어떤 받는 그런 본인의 어떤 업무의 스킬적인 면이 숙련됐기 때문에 환자로부터 받는 칭찬이 결국에 자신감이 되실 거고, 그렇게 되면 또 일에 대한 자부심이 돼서 이 경력 단절하셨던 분들이 빨리 정상화되는 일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런 분들을 채용을 하시면, 지금 구인구직 때문에 고민한다고 하셨는데 나이 어린 연차만 뽑으려고 하시니까 이 구인구직 때문에 고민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빨리 이 고민을 퇴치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치과 보조 인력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의사 선생님들 그 신문상에 나와 있는 치과 보조 인력이라고 표현을 하시는데 어, 전문 인력이라고 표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 전문 인력들이 그 병원 안에서 업무를 수행하면서 조금 더 전문가라는 느낌을 갖게 해야 이 직업인들이 이 영역에서 떠나지 않아요. 자꾸 보조 인력이라고 하니까 내가 보조자라는 생각이 드니까 이 역할에 큰 역할을 수행하지 못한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단어, 함께 일하는 인력에 대한 단어도 조금 가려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어떨까. 그래서 함께하는 분들이 안 떠나는 게 이 직장, 이 인력난을 해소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분들이 재취업해서 다시 돌아올 때 빗장을 크게 열어서 그분들을 환영하는 게 또 중요한 그 병원의 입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병원에 있는 치과 의사나 치과 위생사나 좀 이런 분들을 위해서 문을 크게 열어주십시오. 이제 오늘 질문은 여기서 끝내고요. 다음 고민 상담 시간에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